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비즈니스 프로그래밍 3주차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차에서는 이 오픈 AI의 코딩 기능, 오픈 AI라는 이제 생성형 AI, large language model을 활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코딩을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코딩 프롬프트, 코딩을 한다고 했을 때 단순히 코딩만 있는 게 아니고 코딩과 관련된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그러한 예제들을 좀 보여드리고 우리가 수업 시간에 같이 실습하면서 발표도 하고 어떻게 이것을 활용할 수 있을까 논의하기 위해서 사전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발표 자료를 설명하고 나서 또 화면을 캡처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설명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그 흥미를 좀 갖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재밌는 예제를 하나 만들어 보았습니다. 뭔가 하면 생성형 AI를 가지고 웹 화면을 이제 구현하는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 뭐 게시판에 글쓰기 할 때 글쓰기 화면 있잖아요. 그 화면을 제가 이미지로 구했습니다. 이미지로 이렇게 구해 가지고 이미지를 올리면, 이거를 올리면 이게 이제 웹페이지로 구현이 되는지, 예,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제 이력서 파일이죠. 파일을 올려 가지고 제 이력서 파일을 올려서 자기소개 홈페이지가 나오는지 뭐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제 만들어 보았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우리가 같이 실습을 할 겁니다. 수업 시간에. 그 다음에 이제 오픈 AI를 가지고 뭐 오픈 AI를 가지고 또는 생성형 AI, large language model을 이용해서 우리가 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어떻게 명령을 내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봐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오픈 AI가 이런 프롬프트들 예제를 참 잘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제가 쭉 설명을 드릴 거고요. 수업 시간에는 이런 것들을 팀별로 제가 설명 드린 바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하나씩 다 실습을 해보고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정리하고 발표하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뭐 그 외에 이제 오픈 AI API의 어떤 메뉴 기능, 메뉴에 대해서 어떤 기능을 소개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오픈 AI API 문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을 어떻게 이제 구축하는 건데, 이거는 팀별로 같이 해서 팀원 전원이 다 개발 환경이 구축이 되면 이제 수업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러한 이미지를 구했습니다. 예, 이렇게 이미지를 구하고, 이건 또는 여러분들이 화면을 파워포인트나 뭐 포토샵으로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뭐 소프트웨어 개발자라든가 뭐 웹 디자이너가 아니라도 누구라도 이렇게 화면을, 예, 이렇게 그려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놓은 이 화면을 첨부를 하고 이렇게 명령을 프롬프트를 이렇게 단순하게 내렸습니다. 이렇게 물론 이전에 시스템 프롬프트로서 당신은 뭐죠, 뭐 웹 퍼블리셔다, 그죠? 주어진 화면을 HTML과 CSS로 뭐 잘 분리해 해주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고 우리가 이걸 했으면 더 정확한데 그것은 뭐 나 추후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요. 어쨌든 이 이미지와 함께 화면을 HTML과 CSS로 어떤 구현을 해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바로 웹페이지로 변환이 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그죠? 아이디, 그죠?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그죠? 근데 아이디에 이 중복 확인이 없네요. 그죠? 없어요. 안 됐어요. 그 다음에 생년월일, 생년월일인데 빈 공란이 돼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또 뭐가 날짜를 입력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소가 없어요. 주소가 없고 이메일이 바로 나왔고 이건 안 나왔고, 그죠? 이메일 나왔고 전화번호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완벽하지는 않은데 뭐 한 60% 70%까지는 왔다라고 저는 이제 보여지고요. 우리가 이 상태에서, 그죠? 어떻게 하면은 첫 번째로는 이미지를 가능한 이거와 유사하게 어떻게 이렇게 전환할 것이냐, 프롬프트 기반으로, 그죠? 프롬프트를 조금 더 정교하게 하면은 지금 제가 만든 이 결과보다도 더 정확하게 어, 변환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이 완벽한 건 없다. 생성 AI라는 것은 그럴듯한 답안을 만들어내는 어떤 그러한 메커니즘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정답을 얘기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죠? 정답이 아닐 수도 있다. 이게 기본 가정입니다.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수정해 갈 것이냐. 그죠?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게 하나씩 수정해 갈 것이냐. 부족한 부분들을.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이슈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초안을, 프롬프트를 가지고 초안을 잘 만들 것이냐. 예, 초안을 어떻게 하면 잘 만들 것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초안이 나왔다고 하면 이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고쳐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수정할 것이냐가 이제 두 번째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미나이 구글에서 제공한 구글의 large language model이죠. 똑같이 자, 이렇게 이미지를 입력하고 HTML과 CSS를 구현해 달라고 하니까 자, 이렇게 구현이 되었습니다. 되었고 자, 이름, 아이디, 비밀번호, 그리고 아이디 중복 확인 버튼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비밀번호 확인, 생년월일 나왔고, 주소가 나왔고, 이메일 나왔고, 전화번호 나왔습니다. 약관 동의도 나왔습니다. 그죠? 반면에 여기는 나와 있지 않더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large language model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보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학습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뭐 이렇게 어쨌든 이미지를 올렸는데 웹페이지가 나오더라라는 겁니다. 네, 됐죠? 자, 그 다음은 제가 이거는 워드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워드 파일로 되어 있는 이 문서를 이 Claude라는 large language model에 올려서 웹페이지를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했더니 이렇게 예쁘게 웹페이지를 저를 소개해주는 웹페이지를 이렇게 직접 바로 만들어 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뭐 디자인이 들어가지 않더라도 제가 일일이 여기들 코딩을 하거나 좀 시간이 걸리는 지루한 작업을 해야 하는데, 그죠? 이렇게 좀 정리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Claude를 이용한 거고요. 제가 챗GPT를 이용하니까 여기 보니까 또 나름 디자인을 입혀 가지고, 그죠? 예, 이렇게 그 다음 about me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또 제 이력서를 기반으로 어떤 description 설명하는 언어를 생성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뭐 커리어 그 다음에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기본적인 정보를 줬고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는 조금씩 정보를 그냥 넣기만 하면은 예쁜 한 페이지 소개서가 생겨나는 것이죠. 그래 이렇게 이제 좀 재밌는 예제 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거를 하나씩 다 보여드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드렸고 수업 시간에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코딩을 할 건데 이제 large language model을 이용해서 우리가 코딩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 OpenAI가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어떤 코딩 관련된 프롬프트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시간 복잡도를 계산해주는 기능들, 프롬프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코드를 보면 바로 이게 직관적으로 이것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코드를 쉽게 설명해주는 명령어도 우리가 프롬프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파이썬 언어를 가지고 수업을 들었을 텐데 이 코딩을 하고 나면 반드시 에러가 납니다. 자, 근데 어디에서 에러가 난지 몰라요. 그죠? 그런 것들을 물어보면 답변을 해주는 기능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모든 것들은 코딩을 할 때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프롬프트들이다. 그래서 반드시 알아놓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코딩을 했을 때 기능이 잘 작동이 됩니다만은 그 이후에 우리가 생각을 해볼 부분이 뭔가 하면은 바로 efficiency입니다. 효율성입니다. 자, 결과는 좋은데 처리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도 있죠. 그래서 좀 전에 보여드렸던 단일 페이지 생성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연어를 SQL로 변환해주는 그러한 기능이 같이 있습니다. 이것도 재밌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프롬프트가 뭔가 하면 이제 기능을 앞으로 있을 어떤 명령어에 대해서 우리가 프롬프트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파이썬 코드를 받을 것이고 너의 업무는 그것의 시간 복잡도를 계산해 주는 거다라고 이 large language model한테 역할을 부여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 놓고 여러분들이 이제 코드를 이렇게 넣고 나면 이거에 대해서 time complexity, time 시간 복잡도가 이렇게 계산돼서 설명을 해주는 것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계속 코드를 넣어주면 별도로 이렇게 프롬프트를 넣지 않아도 이 모델이 time complexity를 찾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코드를 설명해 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시스템 명령으로 코드를 받을 것이고 너의 임무는 이렇게 간결하게 그것을 설명하는 것이야. 이렇게 어떤 시스템 프롬프트로 제시하고 사용자는 코드만 이렇게 입력을 하면 바로 이제 설명이 나오도록 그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코딩을 할 때 남들이 만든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코딩을 할 일도 있겠지만 대부분 또 남들이 만들어 놓은 코드를 고쳐야 하는 그런 상황도 많이 있습니다. 그때 이런 프롬프트 명령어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예제죠. 자, 이런 이제 코드를 받았을 때 너의 임무는 그 버그를 고치는 것이야. 찾고 고치는 것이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코드를 제공하면 이제 이 시스템 그 프롬프트에 의해서 이렇게 응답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펙을 넣으면은 함수를 구현해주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스펙을 이렇게 함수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충분히 제공을 하면 바로 이 기능을 바로 코드로 제시해주는 이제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에 입력, 출력 이거 얘기했죠, 그죠? 여기에 바로 입력, 출력에 대한 얘기가 있고요. 입력 그리고 처리, 출력 이 세 가지를 입력을 해도 이 글 안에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목적을 명확하게 제시해주면 예, large language model이 코드를 명확하게 또 생성해내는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드의 효율성을 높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스템 명령어로 자, 역할을 줍니다. 코드를 받고 너의 임무는 효율성을 높이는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거다. 이렇게 했을 때 자, 사용자가 자, 이렇게 코드를 입력을 하면은 자, 이 모델이 어떻게 지금은 n의 2승인데 이것을 O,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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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으로 우리가 성능을 개선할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자, 여기서 이제 이 코드를 improve 된 코드를 이렇게 제시해 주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속도가 빨라지고, 그죠? 속도가 개선되고, 그 다음에 자원도 좀 더 덜 활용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single page website creator라고 해서 자, HTML을 만들어 달라 라고 했을 때 이렇게 single page HTML 코드를 생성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natural language를 SQL로 이제 변환해 내는 겁니다. 그래서 시스템 명령으로 자, 다음 테이블을 주었을 때 당신은 주어진 사용자 요청에 대응하는 SQL query를 작성하는 것이다. 이렇게 시스템 query가 상당히 크죠. 그죠? 왜냐하면 이 질문에 대해서 계속 할 거니까.
자, 그래서 이제 사용자가 뭐 SQL을 작성해 달라. 뭐 어떤 건가 하면은 평균 총 주문 값들에 대해서 그 주문에 대한 값들, 평균 값들을 계산하는 SQL을 작성해 달라. 언제? 2023년 4월 1일자에 주문된 모든 값들의 평균 값을 계산하는 SQL을 작성해 달라라고 하니까, 자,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SQL 값을 SQL query를 생성하고 이것을 실행하면 바로 제가 결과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러한 유저의 프롬프트가 구체적이고 명확해야만, 그죠? 이렇게 query가 나오게 됩니다. 또 이제 우리가 한 번 더 검증할 게 뭔가 하면은 이 query에 대해서 efficiency를 한 번 더 검증해 본다면, 그죠? query라는 것은 한 번만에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것도 두 개 이상, 세 개 이상을 만들어 가지고 비교하는 게 효율성 관점에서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API, OpenAI API 그 화면에 들어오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playground라는 것이 있고 여기에 챗 있고 시스템 명령어, 시스템 프롬프트가 있고 user prompt를 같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 시스템 프롬프트는 이 전반적인 이 대화에서의 어떤 전체적인 전역적으로 적용이 되는 어떤 역할입니다. Large language model의 역할을 여기에 제시해 주는 거고 여기에 사용자의 질문을 던지면 답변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테스트 용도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때 우리가 챗GPT의 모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이 query를 사용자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temperature라는 것은 창의성입니다. 그래서 0부터 1까지가 있는데 1이면 뭐 가장 창의적이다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max length는 이제 그 아웃풋입니다. 이 결과에 대한 개수, 글자의 개수를 얘기해 주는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 playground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프롬프트를 테스트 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ssistant에서는 이제 GPTs에서 생성하는 이제 챗봇을 관리해 주는 데고요. 그 챗봇을 여기에서도 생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도 수업 시간에 설명을 드리고요. fine tuning이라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미세한 조정인데요. 기존에 large language model이 있었다고 할 때 여기다가 약간 정보를 나의 정보를 입력을 시켜 가지고 이제 내 질문에 대해서 그 내 데이터에 가해서 질문하면 여기서 답변을 해주게 되고요. 내 데이터가 아닌 질문이 나오면 안에서 이 답변을 이렇게 해주게 됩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요거는 파인 미세하게 튜닝한 서비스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지는 거죠. 어떤 사람은 뭐 농업에 대한 거, 어떤 사람은 그죠? 어업에 대한 거, 어떤 사람은 뭐 그죠? 뭐죠? 산림에 대한 거, 뭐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미세한 조정을 해서 우리가 지식을 주고 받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또 미세 조정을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델에 대해서 모델을 계정을 접근할 수가 있는데 바로 API 키라는 겁니다. 키. 우리가 문을 따려면 키가 있어야 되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키를 만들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language model에서 사용할 수 있는 파일들을 이렇게 관리해주는 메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모델을 API를 이용했을 때 과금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과금이 얼마나 사용했는지, API를 얼마나 사용했는지를 보여주는 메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organization에서 다양한 뭐 payment라든가 또 우리가 과금이 너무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맥시멈 과금을 이렇게 설정해 놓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문서들이 많아요. 문서들이 많은데 이 문서들을 하나씩 공부해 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부터 시작해서 뭐 텍스트 생성 뭐 이런 것들 다 공부를 해주면은 좋겠고요. 예, 이렇게 하나씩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할 같이 공부하고 하면서 실습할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PI reference라고 해서 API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치하고 이런 내용들이 이 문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OpenAI가 어쨌든 가장 앞서가는 large language model이고, 자, 이것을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미리 공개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